안녕하세요. 산업연구원 이재윤 연구위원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십삼 대 주력산업 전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십삼 대 주력산업은 통상리스크 심화, 세계 경기 회복의 지연, 해외 생산 확대 등의 부정적 대외 여건으로 인해 수출이 감소하고 내수 회복이 제한됨에 따라 일부 IT 신산업을 제외한 대다수 산업에서 상반기의 생산 둔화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글로벌 IT 수요 개선 영향으로 정보통신기기, 반도체, 디스플레이의 생산과 수출은 양호할 전망이며 바이오헬스 및 조선산업도 하반기 일시적 둔화가 나타나겠지만 이천이십오 년 전체적으로는 전년의 성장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동차, 기계, 철강, 정유, 가전, 이차전지 산업은 국내외 수요 부진 영향으로 상반기 침체 국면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석유화학은 하반기 업황 개선이 소폭에 그침에 따라 본격적 회복 시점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로 연기될 전망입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십삼 대 주력 산업의 부문별 전망을 그래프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십삼 대 주력산업의 수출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십삼 대 주력산업 수출은 IT, 바이오헬스 등 신성장 산업 수출의 양호한 성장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고관세와 이에 따른 대외 환경 불확실성 증가, 해외 생산 확대 등의 부정적 요인이 우세하여 전년 동기비 이 점 삼 퍼센트 감소할 전망입니다. 역기저 효과 등으로 상반기 수출도 일 점 구 퍼센트 감소함에 따라 연간 수출은 전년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감소가 예상됩니다. 기계산업군에서 조선산업은 고가 엘엔지 선박 인도로 상반기에 이어 수출 성장이 지속될 전망이나 하반기 미국의 고관세 정책 및 글로벌 수요 부진에 따른 자동차와 기계 수출의 부진이 전년보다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에 산업군 전체 연간 수출은 전년의 소폭 증가에서 감소 전환이 예상됩니다. 소재 산업군에서는 저유가에 따른 단가 하락, 관세 및 글로벌 수요 둔화 영향으로 산업군 내 모든 산업의 수출이 연중 내내 부진할 전망이며 산업군 전체의 연간 수출의 감소폭도 전년 대비 크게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십구 점 사 퍼센트의 큰 폭 증가를 기록한 IT 신산업군의 수출은 에이아이 적용 확산 등의 긍정적인 글로벌 IT 수요 상황 속에서 고부가 반도체 제품 비중이 높아지고 바이오시밀러, ESS 등 유망 분야의 성장에 힘입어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사 점 칠 퍼센트의 증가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단, 관세 리스크, 중국의 급성장 및 해외 생산의 확대는 수출의 둔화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십삼 대 주력산업의 내수 전망입니다. 하반기 십삼 대 주력산업의 국내 수요는 소비심리 개선 영향으로 하락폭 둔화가 예상되나 건설투자 부진과 국내의 성장 부진이 회복을 제약할 전망입니다. 기계산업군의 경우 내수시장 공략 강화로 하반기에도 자동차 내수는 증가할 전망이나 부진한 건설 및 제조업 경기 영향으로 일반 기계 하반기 내수는 감소 전환이 예상됩니다. 소재산업군에서 석유화학은 하반기 내수 반등이 예상되나 연간 내수는 평년 수준을 하회할 전망이고 건설투자 부진 영향 철강 내수의 침체 지속 및 섬유의 횡보세가 예상됩니다. IT 신산업군의 경우 국내 IT 신제품 출시, 전기차 판매 개선 효과로 인해 하반기 정보통신기기와 이차전지의 내수 반등이 나타날 전망입니다. 바이오헬스의 하반기 내수는 기저효과로 감소하나 보건정책 지원 확대 영향 연간 내수는 지속 증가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십삼 대 주력산업의 생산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수출 둔화가 심화되고 미약한 내수 회복 영향으로 대다수 산업에서 상반기의 생산 위축세가 심화될 전망입니다. 기계산업군의 경우 수출과 내수 동반 부진에 따라 하반기 자동차 및 일반 기계 생산 감소세가 심화되면서 이 년 연속 연간 생산은 감소할 전망이며 조선 생산도 하반기 감소가 예상되나 생산 정상화에 따라 연간으로는 생산 증가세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소재 산업군에서는 수출 부진, 내수 회복의 지연에 따라 하반기에도 철강, 정유, 섬유 등 대다수 산업 생산의 감소가 이어질 전망이나 석유화학은 제품 스프레드 개선에 따른 가동률 상승으로 하반기 생산의 소폭 개선이 기대됩니다. IT 신산업군 하반기 생산은 상반기 대비 증가폭이 둔화되나 수출 증가 영향으로 정보통신기계, 반도체, 바이오헬스의 생산 증가가 지속될 전망이며 반면 해외 생산 확대 영향으로 가전과 이차전지는 하반기에도 생산이 지속 감소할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십삼 대 주력산업의 수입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십삼 대 주력산업의 수입은 IT 제품의 수입 증가에도 기계, 소재 산업군의 내수 위축과 저가 수입 비중 확대에 따른 단가 하락으로 전년 동기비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할 전망입니다. 기계산업군에서 자동차 연간 수입은 저가 전기차 수입 확대 영향으로 소폭 감소하고 제조업 경기의 미약한 개선에 따라 일반 기계 수입은 전년 수준을 유지할 전망이나 기자재 국산화 영향으로 조선의 연간 수입은 증가가 예상됩니다. 소재 산업군에서는 내수 위축 및 수입 규제에 따라 철강 수입은 큰 폭 감소하고 단가 하락에 따라 정유 수입도 큰 폭의 감소가 예상되나 내수 개선 영향 저가 수입재 확산으로 석유화학과 섬유 수입은 소폭의 증가세가 나타날 전망입니다.
IT 신산업군에서는 하반기 소비심리 개선 영향, IT, 가전 수입 증가와 첨단 기술 개발을 위한 반도체 수입의 지속이 예상되며 국내 내수 개선 영향으로 이차전지 수입 감소폭은 크게 둔화될 전망입니다.